강신주의 감정수업 35번째 공손. 무서운 타자에게 보내는 친절. 아침에 눈 뜨는 것이 너무나 끔찍한 사람도 있다. 교통사고라든가 어떤 이유에서든 사랑하는 사람이 허무하게 자기 곁을 떠났을 때 살아있다는 것은 너무나 힘들다. 원래 사랑이란 부재의 고통으로 확인되는 감정 아닌가. 잠시 헤어져 있는 것도 엄청난 고통을 안겨주는데 이제 죽어서 영영 돌아오지 못한 길을 애인이 떠났다면 부재의 고통은 표현할 수 없이 끔찍하고 극단적인 고통으로 변하게 될 것이다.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그리움은 시작되겠지만 죽은 사람은 결코 돌아와서 빈자리를 채울 수 없으니까. 그런데 완전히 반대의 이유로 아침에 눈 뜨는 것이 너무나도 끔찍한 사람도 있다. 그에게 사랑은 꿈꿀 수도 없는 딴 나라의 이야기일 뿐이다. 그는 사람들이 무섭다. 그러니 깨어있어 사람들과 함께 있음을 느낄 때 극심한 고통과 두려움이 찾아온다. 존재의 고통, 즉 타인이 내 앞에 존재한다는 고통에 비하면 차라리 사랑하는 타인이 사라졌을 때 발생하는 부재의 고통은 오히려 행복한 편이다. 부재의 고통에 빠진 사람은 한때는 타자와 함께 있는 행복을 충분히 느껴봤겠지만 존재의 고통에 시달리는 사람은 살아서 죽을 때까지 한 번도 행복했던 적이 없으니까. 사르트르는 타인은 지옥이라고 말했던 적이 있다. 그러니까 타인은 자신이 어찌할 수 없는 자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그렇지만 사르트르의 말마저도 존재의 고통에 빠진 사람에게는 일종의 사치일 수밖에 없다. 그는 타자를 통제하려는 시도조차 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일체의 문학적 과장법 없이 그에게 타자란 글자 그대로 공포 자체, 즉 지옥이었던 것이다. 그래서 타인의 존재 자체를 무서워하는 사람은 행복을 바라지도 않는다. 그저 그렇게 무서운 타인과 만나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그래서일까? 존재의 고통이라는 저주에 걸린 사람은 아침에 눈 뜨지 않기를 바란다. 혹은 더 적극적으로는 자살을 꿈꾼다. 1948년 6월 13일 도쿄 타마강 상수원지에서 내연녀와 함께 투신 자살하며 39살의 나이로 사망한 일본 작가 다자이 오사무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 같은 해에 출간된 인간 실격은 오사무가 자신의 유년 시절을 사로잡았던 타자에 대한 공포감을 이야기하면서 시작된다. 저는 화를 내는 인간의 얼굴에서 사자보다도 악어보다도 용보다도 더 끔찍한 동물의 본성을 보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평상시에는 본성을 숨기고 있다가 어떤 순간에 예컨대 소가 풀밭에서 느긋하게 잠자고 있다가 갑자기 꼬리로 배에 앉은 쇠등애를 탁 쳐서 죽이듯이 갑자기 무시무시한 정체를 노여움이라는 형태로 드러내는 모습을 보면 저는 언제나 머리털이 곤두서는 듯한 공포를 느꼈습니다.
이 본성 또한 인간이 되는데 필요한 자격 중 하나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면 저 자신에 대한 절망감에 휩싸이곤 했습니다. 타자가 무섭다면 우리는 그에게 화를 낼 수 없다. 작가가 자신이 인간으로서는 실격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바로 이 때문이었다. 타자가 무섭다면 우리는 자신의 욕망을 당당하게 주장할 수 없다. 항상 타자의 욕망에 맞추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런 상태라면 이미 우리는 죽은 것 아닌가. 살아있다는 것은 자신의 욕망을 관철시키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니까. 그렇다. 자신의 욕망 자체를 부정하지 않으면서 타자의 욕망에 순종할 수는 없다. 어떻게 이것이 인간의 삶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냥 감독이 시키는 대로 연기하는 배우의 삶일 뿐, 허깨비의 삶에 불과한 것이다. 그래서 작가가 자신의 분신, 요조의 유년 시절 경험을 통해 자신이 어떤 식으로 타자를 무서워했는지 묘사하는 대목은 서럽고 또 서럽기만 하다. 언젠가 아버님은 도쿄로 가시기 전날 밤 아이들을 손님방에 모아놓고 이번에는 어떤 선물이 좋을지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웃으며 물으시고는 아이들의 대답을 일일이 수첩에 적어 넣으셨습니다. 아버지가 아이들을 그렇게 친밀하게 대하시는 것은 드문 일이었습니다. 요조는 아버지가 물으셨을 때 저는 우물쭈물 대답을 못하고 말았습니다. 뭐가 갖고 싶지? 누군가 이렇게 물으면 저는 그 순간 갖고 싶은 게 아무것도 없어져 버리곤 했습니다. 아무래도 상관없어. 어차피 나를 즐겁게 해줄 것 따위는 없어. 그런 생각이 꿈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남이 준 것은 아무리 제 취향에 맞지 않아도 거절도 못했습니다. 싫은 것을 싫다고 하지도 못하고 또 좋아하는 것도 쭈뼛쭈뼛 훔치듯이 전혀 즐기지도 못하고 그러고는 표현할 길 없는 공포에 몸부림쳤습니다. 즉 저에게는 양자택일이라는 능력조차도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훗날 저의 소위 부끄럼 많은 생애의 큰 원인이 되기도 한 성격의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요조에게 아버지는 사랑하는 존재가 아니다. 그냥 언제든지 화를 낼 수 있는 타자일 뿐이었다. 그런데 아버지가 어느 날 요조에게 묻는다. 도쿄에 갔다 올 때 어떤 선물을 받고 싶으냐는 것이다. 앗, 위기가 다가왔다. 타자로서 아버지가 무서웠던 요조는 달팽이가 촉수로 앞길을 가늠하듯이 아버지의 내면을 읽으려고 한다. 도대체 아버지는 자신이 어떤 선물을 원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 어린 요조에게 어떻게 가지고 싶은 것이 없겠는가? 그렇지만 아버지가 질문하는 순간 요조는 자신의 욕망을 들여다보지 못하고 그저 아버지의 욕망만을 읽어내려고 한다.
잘못 읽으면 불호령이 떨어질 테니까. 그래서 요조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야기하지 못하고 우물쭈물했던 것이다. 수줍은 듯이 보였지만 사실 요조는 휘감고 있는 감정은 공포였다. 방금 읽은 구절 다음에는 요조의 공포를 수줍음으로 오해한 아버지가 넌지시 사자춤타를 이야기한다. 그날 밤 요조는 아버지 방에 몰래 들어가 아버지의 수첩에 사자춤이라는 글자를 써놓게 된다. 마치 자신이 원하는 것을 아버지가 맞추었지만 면전에서는 수줍음 때문에 말하지 못했던 것처럼. 그렇지만 진실은 그 반대였다. 내가 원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원하는 것을 원하고 싶었던 것이다. 그래야 아버지라는 타자로부터 소가 풀밭에서 느긋하게 잠자고 있다가 갑자기 꼬리로 배에 앉은 쇠등에를 탁 쳐서 죽이는 것과 같은 분노를 피할 수 있을 테니까 말이다. 요조의 행동에서 우리는 내면의 공포가 외면의 수줍음, 항상 타자의 말에 순종적인 공손함으로 드러나는 메커니즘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스피노자가 위대한 이유는 그가 이 메커니즘을 정확히 포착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공손함이나 온건함은 사람들의 마음에 드는 일을 하고 그렇지 않은 일은 하지 않으려는 욕망이다. 자신의 말을 잘 듣는 아이, 즉 투정을 부리지 않고 너무나 의젓한 아이를 보면 어른들은 미소를 띠며 말하곤 한다. 아이가 정말 공손하네요. 혹은 참 착하고 순한 아이야. 그렇지만 이걸 아는가? 아이는 그런 평판을 듣기 위해 얼마나 당신의 욕망에 순종하는지를, 그리고 그만큼 아이는 또 얼마나 자신의 욕망을 부정하고 있는지를. 스피노자의 말대로 공손함이나 온건함은 사람들의 마음에 드는 일은 하고 그렇지 않은 일은 하지 않으려고 할 때의 감정이다. 표면적으로 타인을 배려하는 공동체 의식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타인들 혹은 공동체에 대한 공포가 드리우고 있는 짙은 그늘을 보아야만 한다. 그러니까 공손한 아이나 온건한 아이는 타인이 화를 폭발할까봐 자신의 욕망, 그러니까 자신이 마음에 드는 일과 마음에 들지 않은 일을 주장하지 않는 것뿐이다. 측은한 우리 요조도 마찬가지였다. 자신의 욕망을 계속 부정하는 생활을 유지하려다가 요조는 폐인이 되어버린다. 27살인데도 불구하고 요조는 40살 이상으로 보일 정도로 죽어가고 있었던 것이다. 시체가 되어서 정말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하는 존재, 다른 사람이 마음대로 다뤄도 순응하는 존재, 얼마나 공손한가. 시체는 굴리면 구르고 팔다리를 접으면 접힌다. 옷을 입히면 입고 해부를 하면 그대로 메스를 받아들이니까. 그렇게 시체가 되어가는, 즉 폐인이 되어버린 요조에 대해서 여전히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 우리가 알던 요조는 정말이지 순수하고 자상하고 술만 마시지 않는다면, 아니 마셔도 하나님처럼 좋은 사람이었어요. 하나님도 모른다. 부처님도 모른다. 우리 요조의 공포와 외로움을.